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오늘 무브먼트 홀더분들만, 뭐 마리 홀더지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긋지긋한 무브먼트, 드디어 여러분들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자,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영상 클릭하시는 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고요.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잘 판단하시기 바라면서 다시 우리 무브먼트가 시세가 올라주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초반에 매수세라는 게 한번 빵 하고 들어와 줘야 돼. 근데 이거 우리가 할 일 아니에요. 어, 재단 측에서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를 딱 띄우면요, 학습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개미들이 또다시 올라붙어요. 자, 이 고점이라는 데 물량 넘기고 그대로 떡락시킬 확률이 매우 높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유일한 한 가지 방법, 세력이 나가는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자, 이걸 지금부터 머리 부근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어, 최고가의 정수리에 나가고 싶겠지만 이게 진짜 위험한 착각이거든요. 어, 여러분들 언제 나가야 되냐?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어깨 부근에. 근데 거래 방식이 틀렸어. 왜? 직접 보면서 거래를 하겠다? 절대 안 돼요. 현실상으로. 해보셨으면 알 거 아니야. 자, 무조건 미리 매도 타점을 발생을 시켜가지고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매도 예약을 걸어놔야 돼. 그 금액에. 그래야지 여러분 거 긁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러려면은 총량 산출해내야지 오차범위 계산돼서 정확히 이 무브먼트의 어깨 금액이 얼마냐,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무브먼트의 어깨 금액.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 잘 보세요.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죠. 매스컴이 필요하다고 했죠. 자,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이건데, 이거 이미 여러분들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같은 날로 정해져 있고 이 일정 확인하니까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정확히 코앞까지 와 있는데, 자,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다 필요 없습니다. 이것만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들. 어. 근데 저도 이거 이대로 지금 방송에서 말씀드려 저도 편하고 좋아요. 저도 좋은데 어, 이거 그대로 말했다면 또 채널에 문제 생깁니다. 저번처럼. 자, 그렇기 때문에 나 진짜로 나가야 돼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 거예요. 자, 급하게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 어, 대신에 지켜야 될 거 무브먼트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무브먼트에 대한 질문만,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배제해 주시고, 왜냐면은 이분들부터 탈출시켜드린 게 첫 번째 목표. 어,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았고, 자, 이분들 대응하는 것도 저 혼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그리고 간단하게 제 핸드폰 번호로 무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드릴 테니까, 자, 혹은 나는 번호를 외울 상황이 안 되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댓글에다 링크 하나 달아둘게요. 자, 이것만 클릭하면은 뭐 제갈공명 문의합니다라고 문구 뜰 거야. 그대로 보내면 돼요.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그 어떤 조건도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부터 무조건 빨리, 아, 빨리, 빨리 탈출하십시오. 차트가 기습적으로 움직일 거예요.
너무 높게 걸 필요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 정수리에 올리지 말라고. 그리고 이런 장에서 너무 아래다 걸 필요도 없습니다. 정확히 어깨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매도 예약만 함으로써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그래야지 시동 걸렸을 때 여러분도 긁고 올라간다고. 매도 예약을 걸어놔야지. 근데 여러분들 이 금액을 걸어놓고 판매가 되었어. 손해볼 게 있을 것 같습니까? 손해볼 게? 이게 얼마일 줄 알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백 원대, 자, 매우 매우 더 높게 있어요. 아주 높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충분히 손해볼 분 없을 것 같고, 이 영상을 보시고도 아무것도 안 할래? 자, 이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자, 여러분들은 단연컨대 조만간 아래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어, 여러분들 마지막 한 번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일 수가 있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면서 이번에 우리 무브먼트 저희 홀더분들 빠져나오게 되실 건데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이 일부러 고른 건 아니겠지만, 자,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하시면서 지금 도대체 어디에 시선을 돌리는 게 맞는지까지 정확히 좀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어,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어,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어, 재단 측에서 자기 어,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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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